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보금자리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입니다. 지금 복층빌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현장입니다. 지금 위치는 동천역 바로 인근에 있는 분당구 동원동에 위치해져 있고요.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 라인이 굉장히 많이 통과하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세대를 들어가면, 자, 왼쪽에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어, 거울로 되어 있어서 마지막에 나가실 때, 외출 준비하실 때 옷 매무새 단정하게 확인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바닥을 보시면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폴리싱 타일 되어 있고요. 요즘 빌라들은 전부 이렇게 일괄수동 스위치 되어져 있고요. 자, 중문은 그냥 일반적인 삼 단 연동 중문이고요. 이렇게 어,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굉장히 넓은 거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 기준층 같은 경우에 이쪽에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이 작은 방을 없애고 그냥 계단을 그냥 만들어 버렸어요. 어, 그래서 거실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 나오게 되고요. 앞에 보시면 방과 방 사이에 저렇게 장식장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거실 옆으로 해서 엘디케이 구조로 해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여유롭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 매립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지금 냉장고 자리가 한 대인데 이 냉장고 자리는 요 싱크대는 조금 구조 변경하셔도 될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를 두 대까지 놓으실 수 있게끔 변경 가능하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자, 보시면 이제 주방에 보시면 어, 매립형 가스레인지 되어져 있고요. 굉장히 속이 깊은 싱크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환기창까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환기창에서 이렇게 나무를 바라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이 조금 작습니다. 음, 다용도실이 조금 작은데 뭐 세탁기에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건조대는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거는 복층으로 올리시면 건조기나 이런 거는 복층으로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복층 공간 때문에 다용도실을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기준층이나 안방 사이즈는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열 자 이상의 장롱 들어갈 것 같고요. 열두 자까지 이렇게 이쪽 사이즈에 놓으시면 열두 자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부부 욕실이고요. 샤워까지 가능한 사이즈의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까지 가능한 부부 욕실이고요. 거울로 된 수건장과 젠트리 선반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 작진 않아요. 어, 드레스룸이 없는 대신 방 사이즈가 넓어서 어, 이렇게 붙박이장 해놓으시면 훨씬 더 유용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사이즈만한 중간방이 있습니다. 이 방이 기준층이랑 좀 차이가 있는 건데요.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저 앞부분이 어, 베란다로 이렇게 해놨었어요. 근데 여기는 베란다, 그래서 그쪽에 이제 세탁기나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해놨는데, 여기는 이제 그걸 확장한 확장 타입의 집입니다. 그래서 중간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충분히 어, 안방 사이즈는 거의 엇비슷하기 때문에 충분히 성인 자녀가 충분히 기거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공용욕실은 어, 지금 샤워 파티션 되어져 있고요. 어, 공용욕실은 안방 욕실에 비해서 좀 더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울로 된 수건장이 있고요. 젠트리 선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지금 딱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공용욕실, 그리고 마주보는 쪽으로 어, 큰 방 두 개, 안방과 중간방이 있고요. 자, 좌측으로 굉장히 넓은 거실과 우측으로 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확보된 주방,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 이제 복층이다 보니까 사 층 세대라서 전망이 굉장히 좋고요. 자, 이렇게 계단, 아주 여유로운 계단이고요. 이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으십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오면 복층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층고가 높고요. 그리고 요 사이드로 이렇게 좀 경사 있는 공간은 다 수납 공간을 짜놓으셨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다라는 거. 한번 문을 열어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많은 양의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좌우에 쭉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있어서 지저분한 수납이나 뭐 이렇게 옷, 장난감, 책 굉장히 많은 부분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굉장히 넓은 복층의 거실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방으로 쓰실 공간도 따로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문까지 달아놨고요. 자, 복층 굉장히 넓습니다. 어, 복층이 진짜 잘 빠진 복층이에요. 그리고 복층 욕실도 이게 과연 복층 욕실인가 싶을 정도로 지금 안방 욕실 사이즈로 나왔고요. 샤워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거울로 되어져 있고요. 수건장과 그리고 선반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복층 보시고 계시고요. 여기는 복층이 정말 빨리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복층의 테라스고요. 테라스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활용도 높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어닝만 이렇게 조명까지 달려 있고, 여기에 이제 어닝만 설치해 놓으시면 굉장히 유용한 어, 테라스가 되실 것 같고요. 자, 오늘 하늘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테라스에는 수도까지 빼나오셔가지고 테라스 물청소하시기 잘 되어 있고요. 방부목 설치하셔가지고 테라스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복층 세대 보여드렸고요. 이게 기준층보다는 조금 분양가가 한 오천 정도 더 비쌉니다. 근데 뭐 오천은 좀 더 비싼데 충분히 오천 이상의 가치를 하는 복층 빌라입니다. 제가 볼 때는 기준층 사시는 것보다는 복층 사시는 게 훨씬 더 이익이실 것 같습니다. 기준층보다 복층이 훨씬 더 인기가 높을 것 같고요. 요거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현장입니다. 지금 위치는 동천역 바로 인근에 있는 분당구 동원동에 위치해져 있고요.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 라인이 굉장히 많이 통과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신분당선 동천역을 통해서 강남을 이십 분대에 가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용서고속도로 어, 서분당 아이씨를 타시고 금방 또 강남으로 진입 가능하십니다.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지역에 위치한 어, 신축 빌라고요. 이 신축 빌라 위치적으로나 가격적으로나 굉장히 메리트 있는 현장이니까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금자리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이었고요. 어, 좀 더 어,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